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순신입니다. 과거시험 일주일 전이라서 오늘 한양으로 출발하려고요. 좀 긴장되는데 응원 많이 부탁드려요. 무과 과거시험 과목을 뭐 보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우선 궁술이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말 타면서 활 쏘는 과목이 점수가 높아요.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일 빡센 게 겹구라는 건데요. 말 타고 채로 공을 쳐서 상대 골대에 넣는 경기예요. 진짜 힘들어요, 그거.
날씨가 좋네요. 잠깐, 뒤에 저거 호랑이인가요? 이래. 여러분, 일단 카메라 잠깐만 끌게요.
어우, 개빡세네, 진짜. 여러분, 드디어 한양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광화문이에요. 긴장되는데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사람 되게 많네요. 보이세요, 여러분? 이 많은 사람 중에서 제가 붙을 수 있겠죠? 화이팅입니다!
자, 곧 제 차례예요. 긴장되는데 몸 좀 잠시 풀게요.
여러분! 후회 없이 쏘고 올게요!
다리에 금이 갔대요. 다친 건 괜찮신데 이런 실수를 하다니. 지금 합격자 발표 났거든요. 가서 보겠습니다. 아, 지금 진짜 힘든데 그래도 다들 응원해 주셔서 힘이 나네요. 다음 시험 4년 뒤인데 잘 준비해서 꼭 합격할게요.
국밥입니다.
일단은 막걸리랑 국밥 좀 충전하려고요. 이번 브이로그 여기까지 할게요. 이순신 TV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